안녕하세요. 황지유입니다. 제 발표 주제는 The World of Galaxy입니다. 수업 시간에 다루지 못했던 은하의 많은 종류에 대해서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은하의 종류에는 첫 번째 나선 은하가 있습니다. 이 나선 은하는 막대 나선 은하와 정상 나선 은하로 분류됩니다. 이 은하들은 모두 나선 모양의 팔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둘 중에 막대 나선 은하는 막대 모양의 구조가 은하의 중심을 이루는 반면에 정상 나선 은하는 나선형의 팔이 은하의 핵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막대 나선 은하에는 우리 은하가 대표적으로 해당됩니다. 이 사진은 우리 은하의 모습입니다. 이 은하는 중심에서 시작된 팔이 바깥으로 뻗어나가며 원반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의 중심부에는 막대 모양의 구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정상 나선 은하의 모습입니다. 이 은하는 지구에서 육천이백만 광년 떨어진 정상 나선 은하이며 나선팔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으므로 양털 나선 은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류로는 타원 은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사진은 거대 질량의 타원 은하의 모습입니다. 타원 은하는 거대 질량의 은하로 주로 은하단 중심 가까이에서 발견됩니다. 타원 은하는 보통 타, 타원 모양의 거의 단조로운 밝기 윤곽을 가진 은하의 한 형태입니다. 타원 은하 내부에서 발견되는 별들의 나이는 나선 은하에서 발견되는 별들보다 훨씬 오래되었습니다. 세 번째, 렌즈형 은하가 있습니다. 이 은하는 허블 우주 망원경이 촬영한 정상 렌즈형 은하입니다. 렌즈형 은하는 은하의 형태 분류 체계에서 나선 은하와 타원 은하의 중간 형태인 은하입니다. 아울러 이 천체들은 대부분의 타원 은하처럼 매우 오래된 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불규칙 은하가 있습니다. 위 사진은 불규칙 은하입니다. 불규칙 은하는 나선 은하와 타원 은하와 같은 특정한 형태가 없습니다. 또한 불규칙 은하들의 모양 역시 공통적이지 않습니다. 궤도가 형성되지 않은 불규칙 은하는 대부분 수소로 이루어진 많은 형태의 가스를 보유하고 있는데 초기 우주에서 생겨난 신생 은하와 비슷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왜소 은하라는 게 있습니다. 이 사진은 청색 밀집 왜소 은하입니다. 수십억 개까지의 별로 구성된 은하를 우리는 왜소 은하라고 하는데요. 약 삼천억 개의 별들이 존재하는 우리 은하에 비하면 매우 적은 수의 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추가 조사를 하게 되면서 이제 우리 은하 이외에도 수많은 종류의 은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우주의 광활함, 신비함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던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